록스 D 지벡은 악마의 열매 두 개가 더 필요하다고 했죠. 과연 그가 말한 두 개의 열매는 무엇일까요? 하지만 사실은 두 개가 아니라 세 개일지도 모릅니다. 세계 정부가 스스로 주인을 선택하는 의지를 가진 환수종 열매 하나를 쫓고 있기 때문이죠. 이는 오로성의 언급이었지만 생각해보면 우린 이미 검은 수염 마샬 D 티치가 어둠어둠 열매를 두고 했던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 능력이 날 선택했다 라며 최강의 반열에 올랐잖아요. 440, 441화에서 검은 수염은 이런 말도 덧붙입니다. 태양이냐 어둠이냐 승자는 단 하나뿐이다. 이는 세상의 대립을 상징합니다. 밤이 오면 태양은 자리를 내줘야 하고 반대로 태양이 뜨면 어둠은 사라져야만 하죠. 결코 공존할 수 없기에 오직 하나만이 승자로 선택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세상은 항상 낮과 밤이라는 법칙으로 순환하며 둘 다 없어서는 안 될 존재입니다. 그렇다면 어둠과 태양의 융합은 무엇이라 불릴까요? 바로 여명과 황혼입니다. 시간의 흐름을 알리는 신호이자 서로의 자리를 바꾸기 위해 마주하는 찰나의 순간이죠. 낮과 밤, 두 악마의 열매의 정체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세 번째 열매, 즉 교차의 순간은 대체 어떤 힘을 가졌을까요? 바로 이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께 공유해드릴 내용이 록스 D 지벡이 언급했던 그 환수종 악마의 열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는 엘바프의 왕이 그 열매를 먹고 성지마리조아 공격에 힘을 보태주길 바랐습니다. 그 열매는 거인족의 왕이 먹어야만 진정한 힘을 발휘할 수 있기 때문이었죠. 현대에 이르러 이 세 번째 환수종 열매를 소유한 자는 바로 로키입니다. 이로써 루피는 낮, 검은 수염은 밤, 그리고 로키는 교차의 순간이라는 세 개의 퍼즐 조각이 모두 모인 셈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둠과 태양의 융합이 가진 힘은 과연 무엇일까요? 함께 파헤쳐 봅시다. 낮과 밤의 힘은 오다 작가가 원피스에서 여러 번 강조할 만큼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예를 들어 조섬을 번갈아 다스리는 네코마무시와 이누아라시는 태양신과 어둠을 상징하죠. 하지만 원피스 세계의 모든 종족은 태양을 사랑하고 태양신을 숭배할 뿐 어둠의 역할은 결코 높이 사지 않습니다. 만약 이 신들이 실존한다면 어둠의 신 쪽에서 질투심이 생기는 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저녁 6시부터 아침 6시까지 똑같은 시간을 존재하는데도 사람들은 어둠을 이토록 편애하고 소중히 여기지 않으니까요. 그 질투심이 폭발하는 순간 온 세상은 혼란에 빠지고 파괴될 것이며 어둠의 신은 세상에 공포를 퍼뜨리는 사악한 존재로 변모할 겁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그들이 숭배하던 태양신이 나타나 세상을 구원하고 어둠의 신과 싸워 평화를 되찾아주겠죠. 악이 억압당하면 사람들은 그것을 정의라 부르며 섬기던 신을 더욱 맹렬히 숭배하게 됩니다. 반대로 선이 패배하면 사람들은 공포에 질려 언제 사악한 신에게 재앙을 당할지 모른다는 불안감에 떨며 그 신에게 악마라는 칭호를 붙이게 되죠. 이것이 제가 초반에 제시하고 싶은 논리입니다. 어둠과 태양은 똑같은 시간 동안 존재하지만 인간은 일하고 삶을 즐기기 위해 햇빛만을 선호할 뿐 밤이 지친 하루의 끝에서 휴식과 회복을 준다는 사실은 잊어버린 것입니다. 둘 다 동등한 가치를 지녔지만 결국 인간의 불공평함이 어둠을 악마로 태양을 신성한 존재로 만든 셈이죠. 그렇다면 태양과 어둠이 교차하는 신이 존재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것이 바로 로키의 과거이자 현재의 이야기와 연결됩니다. 그는 태양신이 되고 싶다고 말하면서도 록스디, 지벡이라는 어둠과 같은 사악한 인물을 숭배하고 있으니까요. 악마의 열매는 본래 인간의 염원에서 태어났다고 합니다. 무언가가 되고 싶다는 강렬한 열망이 악마의 열매를 탄생시켰고 그 염원을 이뤄주는 존재라는 것이죠. 물론 악마의 열매의 기원은 여전히 거대한 미스터리이며 오다 작가가 직접 밝히기 전까지는 어떤 가설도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천재 작가 오다의 상상력은 독자들이 감히 예측할 수 없을 정도니까요. 악마의 열매가 1화부터 등장했음에도 아직 아무도 이 수수께끼를 완벽하게 풀지 못했습니다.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악마의 열매에는 자연계, 동물계, 초인계라는 세 가지 계열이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환수종 악마의 열매가 니카처럼 하나만 혹은 지벡이 언급했듯 두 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 세 개가 존재할 수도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세 개의 열매가 각기 다른 계열에 속해 힘의 균형을 이룰 것이라고 추측합니다. 어느 한 계열이 최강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말이죠. 이는 또한 세계에 존재하는 세 개의 고대병기소와도 일치합니다. 우라노스는 태양처럼 하늘을, 포세이돈은 밤의 바다를, 그리고 플루토는 하늘과 바다, 즉 태양과 어둠이 교차하는 하계를 지배하는 것처럼요. 자, 그럼 이 악마의 열매들의 정체에 대해 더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태양부터 이야기해야겠죠? 바로 사람 사람 열매, 모델, 니카입니다. 원피스의 대부분 종족은 니카를 숭배합니다. 그 이름은 일본어로 숫자 1을 의미하는 니니를 암시하는 일종의 말장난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상대를 산, 사마오로 부르는 것과 비슷한 방식이죠. 세계 정부는 수립 이후 의도적으로 니카 열매의 이름과 계열을 백과사전에서 초인계 고무고무 열매로 변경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기록상의 이야기일 뿐 구전되는 역사에는 고무 열매가 아닌 고무 인간 열매만 있었을 뿐입니다. 각성에 도달하면 백색의 전사 형태로 변하며 상상력에 의해서만 한계가 정해지는 고무의 신축성과 자유로운 힘을 갖게 되죠. 오로성은 이 환수종 열매가 자신만의 의지를 가지고 수백 년 동안 정부를 피해 다녔으며 스스로 주인을 선택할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본 바로는 모든 동물계가 그런 것 같지는 않고 오로성은 환수종 열매만을 특정해서 말하는 듯합니다. 검은 수염은 어둠어둠 열매가 자신을 선택했다고 말했는데 이 열매는 동물계가 아니죠. 그렇다면 이 말은 과연 사실일까요? 아마도 환수종과 같이 특별한 열매만이 의지를 가지고 주인을 선택할 수 있으며 억지로 누군가에게 먹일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12년 전 샹크스와의 만남에서 어쩌면 로저는 운명의 아이가 니카 열매를 소유하길 바랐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열매는 루피를 선택했고 그 결과 루피가 먹게 되었죠. 샹크스는 운명을 거스를 수 없음을 깨닫고 새로운 시대를 열며 루피가 각성이라는 경지에 도달하기를 기다리기로 결심했을 겁니다. 이런 상황이야말로 악마의 열매가 의지를 가졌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마치 카쿠와 칼리파가 무작위로 열매를 먹었던 것처럼요. 만약 카쿠가 비누비누 열매를 먹었다면 어땠을까요? 이건 순전히 운에 달린 문제입니다. 어둠어둠 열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열매를 발견한 것은 사치였고 흰 수염 해적단의 규칙에 따라 발견한 사람이 소유권을 갖습니다. 하지만 사치는 서둘러 먹지 않았고 열매 또한 사치를 주인으로 원하지 않았습니다. 가장 사악한 자연계라 불리는 열매였으니까요. 그것은 더 교활하고 사악한 음모를 품은 자, 바로 티치를 선택했습니다. 열매는 그의 탐욕을 자극했고 결국 그는 사치를 죽이고 열매를 빼앗아 먹은 뒤 흰 수염 해적단을 떠났습니다. 믿기 어려울 정도로 우연의 일치지만 루피와 검은 수염은 샹크스나 사치처럼 열매를 찾아다닌 것이 아니라 오히려 열매에게 선택받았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자, 이제 엘바프의 환수종 악마의 열매에 대해 이야기해봅시다. 록스가 언급했던 바로 그 열매입니다. 야룰왕이 엘바프 성의 보물상자 안에 보관하고 있었지만 그는 먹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어떤 사건으로 인해 열매는 도난당했고 거인들은 로키를 범인으로 의심했죠. 하지만 로키가 정말 그 열매를 먹었는지 여부는 아직 불분명합니다. 제 생각에 로키는 그 열매를 먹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에 오다 작가가 로키라는 캐릭터를 그리는 것에 대해 큰 기대를 표하며 원피스 세계를 뒤흔들 것이라고 공언한 것이겠죠. 회상 장면을 보면 로키가 열매를 훔친 것 같지는 않지만 거인들이 그를 아담나무 아래에 해루석 사슬로 묶어둔 것은 그것이 악마의 열매 능력을 봉인하는 수단임을 보여줍니다. 즉, 로키는 엘바프의 환수종 열매를 소유하고 있으며 이는 록스 D. 지벡이 야룰왕에게 먹여 성지마리조아 공격을 돕게 하려 했던 바로 그 열매입니다. 안타깝게도 야룰은 거절했고 록스는 여러 번 설득했지만 번번이 실패했습니다. 지벡의 말에 따르면 이 열매는 엘바프의 왕이 먹어야만 진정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이는 열매가 로키의 거인으로서의 힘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려 오직 거인족만이 가능한 성지 파괴를 이룰 수 있게 한다는 뜻입니다. 로키가 현재의 힘으로 세상을 파괴할 수 있다고 자신하는 것을 보면 그는 아직 밝혀지지 않은 어떤 극적인 상황에서 환수종 열매를 먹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루피와 티치의 사례처럼 어쩌면 로키 역시 열매를 훔친 범인을 쓰러뜨리고 그 자리에서 열매를 빼앗아 먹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로키는 자신의 힘이 무엇인지 알아내는데 시간이 필요했을 겁니다. 그는 세상을 떠돌며 열매의 힘을 시험했겠죠. 빅맘이 로키를 사위로 삼으면 흰 수염, 카이도, 샹크스까지 꺾고 해적왕이 될 수 있다고 호언장담한 것을 보면 로키가 다른 거인들에게 영향을 미쳐 그들을 더 강하게 만드는 초자연적인 능력을 가졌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새턴성을 예로 들어봅시다. 그는 마법진을 사용해 거인들을 강제로 악마화시켰습니다. 그들은 원래보다 훨씬 강해졌지만 의식은 통제당했죠. 이는 어쩌면 로키의 열매를 올바르게 사용하면 거인 군단에게 비슷한 힘을 부여하면서도 새턴처럼 의식을 지배하지 않고 그들의 자아를 유지시킬 수 있다는 암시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는 이런 초자연적인 능력은 바로 초인계에 속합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세 개의 신화적인 악마의 열매를 가정할 수 있습니다. 검은 수염의 어둠 자연계, 루피의 태양신 동물계, 그리고 로키의 낮과 밤의 교차.
초인계입니다. 2부에서는 이 세 열매의 힘에 대한 더 구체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돌아올 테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데비 존스는 원피스판 오징어 게임의 창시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해적들이 명예를 잃느니 차라리 죽음을 택하게 만드는 그런 게임이죠. 316화에서 우솝이 밀짚 모자 일당과 폭시 해적단의 대화 중에 해적 게임 데비 백파이트를 언급했습니다. 그런데 아직 이 해적섬의 이름이 무엇인지 모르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곳은 바로 하치노스, 현재 검은 수염 해적단이 본거지로 삼고 있는 곳입니다. 과거 가프 중장이 쑥대밭으로 만들었다가 결국 검은 수염의 다음 계략을 위한 먹잇감이 된 바로 그곳이죠. 검은 수염이 쿠잔 같은 전 해군대장의 마음을 얻을 수 있었던 것은 그가 강하거나 잘생겨서가 아니라 세상을 바꾸려는 그의 광기 어린 계획 때문이었습니다. 이는 오다 작가가 롱링롱랜드 편부터 엘바프 편까지의 정보를 치밀하게 엮어 록스 해적단을 설명하기 위한 큰 그림을 그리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록스는 새로운 동료를 모집하기 위해 데비 백파이트를 적극 활용했습니다. 그는 이 게임의 창시자인 데비 존스의 광팬이었고 덕분에 록스 해적단은 역사상 최강의 멤버를 구축할 수 있었죠. 그렇다면 록스는 왜 엘바프의 왕을 동료로 삼기 위해 데비 백파이트를 열지 않고 그토록 여러 번 찾아가 애원해야만 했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엘바프의 왕은 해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게임은 목숨보다 명예를 중시하는 해적들에게만 통하는 절대적인 규칙이니까요. 해적의 규율은 결코 어겨서는 안 되는 신념과도 같습니다. 자, 그럼 이 영상에서는 원피스판 오징어 게임에 대한 모든 정보를 다시 짚어보며 록스 해적단이 어떻게 멤버를 모았는지 그 방식을 더 명확히 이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비 백파이트는 한 전설적인 해적에게서 유래된 게임입니다. 그는 악마에게 저주를 받아 바다 밑으로 가라앉았지만 지금까지도 그곳에 살아있다고 전해지죠. 마치 악마의 열매를 먹고 수영 능력을 잃어 바다에 빠진 사람 같지 않나요? 그가 오늘날까지 살아있다는 것은 사실 믿기 힘든 이야기입니다. 이 전설은 수백 년 동안 이어져 왔는데 그렇게 오래 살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거인족조차도 수명이 400년을 넘기 힘들죠. 베가펑크의 말에 따르면 최초의 해적은 조이보이로 그는 해적왕을 꿈꿨지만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데비 존스의 전설은 약 800년 전 공백의 세기부터 시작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바다 밑으로 가라앉은 모든 배와 재물은 데비 존스가 자신의 영역에 모아 거대한 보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것을 빼앗는 행위를 데비라고 부르게 되었죠. 그렇다면 어떻게 그 많은 재물이 데비 존스의 것이 될 수 있었을까요? 추측컨대 그는 자신의 능력으로 그것들을 끌어당겼을 겁니다. 예를 들어 자석자석 열매처럼 말이죠. 잊지 마세요. 악마의 열매 능력은 물속에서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루피가 물에 빠져도 목이 늘어나는 것처럼요. 수영을 못하게 될 뿐 능력을 잃는 것은 아닙니다. 어쩌면 데비 존스는 악마의 열매를 먹은 어인일 수도 있습니다. 그가 아직 살아있다고 전해지는 이유는 수술수술 열매의 불로수술 때문일지도 모르죠. 뭐, 그 이야기는 나중에 하도록 하고요. 어디까지나 추측일 뿐이니 이제 게임의 규칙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게임의 목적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동료 빼앗기. 예를 들어 한 해적단의 선장이 항해사나 요리사가 필요하다고 느낄 때 상대 해적단의 마음에 드는 인원이 보이면 도전을 신청합니다. 이기면 원하는 동료를 얻고 지면 자기 동료를 잃게 되죠. 둘째, 상대에게 굴욕감 주기. 경기에서 이겼지만 상대 동료를 원치 않는다면 해적기를 빼앗을 수 있습니다. 이는 상대에게 씻을 수 없는 모욕과 명예실추를 안겨줍니다. 폭시가 밀짚모자 일당에게 이 게임을 걸어 초파를 빼앗아갔던 것처럼요. 이 두 가지 목적이 규칙대로 진행되기 위해선 절대 어길 수 없는 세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데비백 파이트에서 빼앗긴 동료나 해적기는 오직 다른 데비백 파이트를 통해서만 되찾을 수 있다. 패배한 쪽에서 선택된 자는 즉시 승리한 쪽의 선장에게 충성을 맹세해야 한다. 패배한 팀은 평생 동안 그 해적 상징을 다시는 사용할 수 없다. 이것만 봐도 얼마나 잔혹한 게임인지 아시겠죠? 자, 그럼 게임 진행 과정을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게임을 공식적으로 시작하기 위해 양측 선장은 하늘에 총을 두 발씩 쏘아 신호를 보냅니다. 다음으로 두 선장은 바다에 던질 동전의 수, 즉 미니게임의 횟수에 합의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세 판을 하기로 하면 동전 3개를 바다에 던지는 식이죠. 이는 게임 횟수를 확정하는 동시에 창시자 데비 존스에게 경의를 표하는 의미도 담겨 있습니다. 일단 선장이 동의하면 게임은 절대 멈출 수 없습니다. 만약 누군가 게임을 방해하거나 포기하면 해적의 명예를 박탈당하고 저주를 받게 된다고 합니다. 이는 자신의 영혼을 데비 존스에게 거는 것과 같은 의미를 지닙니다. 맹세를 저버릴 수 없기에 자신의 명예를 버리면서까지 이 게임에 반기를 드는 해적은 없습니다. 롱링롱랜드 편을 다시 보시면 얼마나 웃긴 상황이 펼쳐지는지 알게 될 겁니다. 미니게임이 시작되면 각 팀은 참가할 인원을 정합니다. 이전 게임에 참가한 사람은 다음 게임에 나갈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한 게임이 끝날 때마다 다음 게임이 시작되기 전에 상대팀의 동료를 즉시 지목합니다. 만약 지목된 동료가 다음 게임 참가자라면 상대팀은 한 명이 부족한 채로 싸워야 합니다. 예를 들어 초파는 두 번째 게임 그로기링에 나설 예정이었지만 첫 판이 끝나고 폭시에게 빼앗겨 밀짚모자 일당은 조로와 상디 둘이서 상대팀 3명과 싸워야 했습니다. 게임의 종류는 양측이 합의하여 정하지만 합의가 안 되면 도전한 쪽이 결정합니다. 원피스에 등장했던 몇 가지 게임의 규칙을 살펴보죠. 첫 번째, 도넛 레이스. 각 팀 3명이 주변의 물건으로 배를 만들어 지정된 구역을 한 바퀴 도는 경주입니다. 먼저 도착하면 승리하며 이 과정에서 상대를 공격하거나 배를 부수는 등 어떤 수단을 써도 허용됩니다. 두 번째, 그로기링. 각 팀 3명이 출전하며 상대팀 멤버 중 한 명의 머리에 달린 공을 상대편 골대에 넣으면 이기는 게임입니다. 무기 사용은 금지지만 편파적인 심판이 눈 감아줄 수도 있죠. 세 번째, 컴뱃. 1대1 대결, 양팀 선장의 맞대결입니다. 대포를 쏴서 떨어진 철탄을 중심으로 반경 50m가 경기장이 되며 그 안에 모든 것을 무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경기장 밖으로 나가거나 쓰러지면 패배합니다.
록스는 바로 이 게임들을 이용해 자신의 해적단 멤버를 늘렸습니다. 이 외에도 애니메이션에서는 오징어 게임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와 유사한 게임도 등장했죠. 록스 해적단이 시키나 흰수염 같은 거물들을 영입할 수 있었던 데에는 이 데비 백파이트가 큰 역할을 했습니다. 하치노스를 점령한 지백은 이곳을 범죄자들의 낙원으로 만들었고 우리가 흔히 해적섬이라 부르는 곳이 바로 록스 해적단의 섬 하치노스입니다. 돌이켜보면 오다 작가는 록스 해적단의 등장을 위해 정말 치밀한 설정을 깔아두었죠. 이제 남은 미스터리는 데비 존스뿐입니다. 그의 진짜 정체가 과연 무엇일지 함께 기다려봅시다.